날마다 주님과 함께 루터란아워에서 보내드리는 말씀의 시간.
이 시간 말씀에 임마누엘 루터교회 최성선 목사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충남 아산에 위치한 임마누엘 루터교회 최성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선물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선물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을 때 기쁨이 큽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고 받을 것이라고 짐작할 수도 없는 선물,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들에게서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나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입니다. 어떤 이들은 믿는 것은 내 의지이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구원에 있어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으로, 헌금의 액수로, 혹은 선행을 얼마나 많이 했느냐로 구원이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의롭다 여겨주신 것입니다. 심지어 그 믿음조차 우리의 스스로의 믿음이 아닌 성령의 역사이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막혔던 관계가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 회복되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갈 수도 없으며 회복할 수 없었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한 대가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은 가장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는 세상이 주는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하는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즐거울 수 있는 것입니다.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 착즙한다는 의미로 삶의 고통과 아픔을 짜낸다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의 삶이 녹록치 못하더라도 그 어려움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인내는 최후까지 남는다, 참는다, 계속하다, 기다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일시적인 기다림이 아니라 최후까지 살아남아 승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연단은 하나님의 자녀로 반드시 필요한 과정 중의 하나입니다. 연단은 바로 단련하는 것이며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이며 신앙의 단단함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비가 온 뒤에 땅이 단단해지듯이 이 연단을 통해 점검이 되는 것입니다. 연단이 없다면 그 안에 남아있는 불순물 때문에 온전히 단단해지거나 순금이 될 수 없습니다. 높은 온도에서 버텨야 더욱더 단단해지며 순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연단은 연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연단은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안다고 하였습니다. 연단의 목적은 연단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위한 전 단계입니다. 연단의 시간을 버틸 수 있는 것 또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들어 IS와 같은 극단주의 테러리스트들에게 기독교인들이 많이 처형을 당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앞에 둔 기독교인들에게 현재의 고통과 고난과 환난보다 그 뒤에 주어진 소망이 더 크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라보는 소망은 눈에 보이는 소망이 아닙니다. 하지만 천국에 대한 소망은 그들을 죽음으로 몰아갔지만 그들은 죽음으로 죽음을 이겨낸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매 순간 일어납니다. 어떤 특별한 경험과 체험을 할 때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들의 시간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매 순간 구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와 같은 것입니다. 이 통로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또한 하나님의 영이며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는 영입니다.
성령 없이 우리의 입으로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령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받을 만한 일을 하셨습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죄를 짓는 일뿐입니다. 그렇다면 매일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보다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닌지요. 하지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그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너무나 오묘하고 놀랍기 때문입니다. 복음서 기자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은 진리이시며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세상의 학문과 과학은 진리인 것 같지만 변화되거나 변질되거나 사라져버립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이 발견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이 발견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들이 안전합니다. 우리들의 연약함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연약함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룹니다. 여러분의 소망을 빼앗기 위해서 마귀는 환난을 기용해 인내하지 못하게 할 것이며 연단에 넘어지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환난이 있을 때, 연단이 있을 때 내게 주신 소망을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청취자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루터라나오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에 임마누엘 루터교회 최성선 목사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원하십니까? 가까운 교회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여러분의 안식처요 쉼터가 될 것입니다.